네, 여기 한강 시민에 있는 여러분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내가 빙수를 가장 빨리 먹을 자신 있다 하시는 분은 바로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
이 비빙수를 우유를 부어서 막 섞어요. 그다음 먹기 좋게 만든 다음에 빨리 마시고 머리에 털기까지. 국물 한 방울 안 담게. 다 준비되셨나요? 아, 벌써 입에 갖다 댔어. 준비할게요. 아, 이 친구, 이 친구가 너무 안타까워.
왜요, 왜요?
아직 비비지도 못하고 있다고요.
우유를 좀 많이 넣어요.
하나, 둘, 셋! 와, 벌써 다 먹었어.
어, 잠깐.
깨작깨작 먹기 있어요?
어.
아, 입에 있어.
어.
와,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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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! 와! 일 등! 와, 몇 초인가요? 일 등 나왔어요. 몇 초인가요? 일 등 몇 초죠?
이십구 초 팔삼.
와, 대박! 어, 나, 우리 일 등에게는 이걸 쓰고. <laughs> 아, 귀여워. 자, 일 등 소감 해주세요. 소감 어떠세요?
아, 너무 행복하고요. 앞으로 또 여기에서 또 하겠습니다, 제가.
빙그레 비빙수 계속 사랑해 주실 건가요?
아, 맛 좋더라고요.
맛 좋아요? 어땠어요? 맛 어땠어요?
고소한 맛이 나더라고요. 쫄깃쫄깃하니 아, 또 사 먹어도 될 것 같아요, 이거는. 나중에 또 사 먹게 하겠습니다.
비...
비빙수 사랑해요.
최초로 이 여성 세 분이랑 돗자리와 감자만 갖고 오신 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너무 안타까운 마음에 또 아이스크림을 <laughs> 전해드려 왔습니다.
이건 주인 누구예요? 감자 주인. <laughs> 어떻게 감자 갖고 올 생각했어요?
누?
아, 자주 즐겨 먹.
아, 진짜요?
네.
빙그레 아이스크림 중에 뭐, 뭐 하세요? 뭐 좋아하세요?
비빙수?
비빙수?
근데 사실 아까 보셔가지고 비빙수 맞습니다. 야, 사실 아, 사실 아까 보셔가지고 예, 비빙수 맞습니다.
아, 나 모른 척 하려고 했네. <laughs>
조심.
그냥 드리면 재미가 없잖아요. 짜잔, 내가 빅맨을 위한 제시어를 썼어요. 한번 열어봐요. 뭐가 있는지.
커플이 있어요. 한 이 주 정도 타고 사귀게 됐어요. 그럼 이제 애칭을 뭐라 불러야 될 거 아니에요. 남자친구한테 불러야 돼. 뭐라 불러요?
애칭이 필요해요.
애칭.
애칭이 필요하죠. 그러면 정말 누구나 쓸 수 있는 애칭. 그냥 뭐
자기야.
정답입니다.
와! 진짜로?
이게 클래스죠. 이런 거죠.
이렇게 딱 내가 설명을 너무 잘했나?
우리 아이스크림 잘생겼죠? 잘생기지 않았어요?
네, 잘생겼어요.
잘생겼죠?
와, 아멘. <laughs> 아이스크림맨.
아이스크림 일로 와봐요. 아이스크림 일로 와봐요. 아이스크림 일로 앉아봐요.
옆에, 옆에, 옆에.
아이스크림 앉아요.
어떡해! 좋아해!
잘생겼죠?
와, 박수!
이 세 분 중 이상형 혹시 있나요?
갑자기?
이상형, 이상 있나요?
갑자기 이상형 월드컵?
아, 저는 비빙수를 잘 먹는 여자를 좋아하기 때문에.
비빙수를 잘 먹는 여자.
야, 빨리 지금 시작하자.
비빙수 잘 먹는 여자. 그러면은 한 번씩 드셔보시고 어떤 분을 좀 약간 아멘이 좀 약간 좋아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. 한번. 자, 우리 먼저 여기 아리따우신 또 긴 생머리 여성분 한번 먼저 먹어볼까요?
음.
컷! <laughs>
방금 소인 줄 알았어요, 소. 방금 소인 줄 알았어요, 소.
음.
다음.
자, 빠르게 이 번.
아, 얘가 제일 맛있게 잘 표현한 것 같은데?
예.
저희는 아무리 안 보여줘도 너무
아직 안 보셨는데?
아, 빨리 해.
말, 맞추는 잘한 것 같아.
아, 뭐 안 보고 그냥 에이 해라 이런 거 포기.
아, 어. 음, 네.
약간 친구를 양보하는 타입이네.
음, 가지라고.
아, 가, 가지라고.
아니.
음, 너해.
<laughs> 너해 나왔어요. 아, 그러면 아멘의 선택은 한 명밖에 없는데.
와.
와!
자, 사실 한강에선
비빙수!
이렇게 숨어서 안 보셔도 됩니다. 예, 안녕하세요.
궁금하시죠?
궁금 뭐 하시, 궁금하시죠?
안녕하세요. <laughs>
빙수 좋아해요 혹시? 빙수? 네. 빙수 좋아하시고. 저희가 이기면 아이스크림 못 하는 거네요?
어, 어. 못하는 걸로. 어, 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진짜로?
아, 아, 네.
아이스크림 안 드셔도 돼요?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어, <laughs> 재밌어요.
삼 정하는 걸로. 시작!
스마트폰.
정답.
자, 한 문제.
한 문제.
돼지.
음, 정답.
기니피그.
정답. 아, 두 문제.
두 문제.
아이스크림.
정답.
오! 닭.
음.
암닭? 치킨?
오십팔, 오십구, 육십!
자, 세 문제 맞추셨죠?
땡! 자.
시작.
고릴라! 어떡해, 어떡해. 나무늘보, 나무늘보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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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나무늘보 어디야?
이걸 못 맞춰. 축구선수.
이강인! 레이저!
아! 이걸 보고 레이저를.
아디오스!
어!
뭐지?
딴 거 할게요.
안녕.
어, 땡.
몇 개야?
세 개, 세 개, 세 개.
아, 달달해. 달달해 봤어요? 뚜껑 열어줬어.
달달하겠다, 맞지? <laughs> 달달하겠다.
부럽다.
뭐라고요? 이따 열어드릴게요, 제가.
됐어.
어, 벌 섞고 계시는데 이런 바보. 우유를 넣으셔야죠.
이런 바보.
네, 우유를 넣으셔야 돼요.
<laughs> 아, 아, 네.
제사 지내는 거 아니잖아요, 진짜.
아, 먹어, 먹으면 돼.
<laughs>
비비빅 아이스크림을 더 맛있게 먹는 것 같아요.
어, 맞아요, 맞아요. 오늘의 베스트 답변, 진짜 오늘의 베스트 답변입니다.
관통했다.
저희가 사실 제일 듣고 싶었던 말이에요, 진짜. 빙수야!
사랑해.
사랑해.
감사합니다.
분들도 느끼셨을 거예요.
임플란트 하러 갈 뻔했어요. 진짜 이빨이 너무 시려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아니, 아까 삼십 초만 드신 분 계시죠?
그건 대단한 것 같아요.
네, 저희 지금 저희 찍고 계시는데, 네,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어쨌든 저 많은 분들이 저 관심을 또 가져주셨는데 진짜 오늘 보셨다시피 엄청 많이 오셨거든요.
엄청 많이 오시고 적극적으로 참여해주시고 저희가 그래서 더 보람되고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.
네네. 네, 자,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
그리고 댓글, 재밌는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아이스크림팩 보내드리니까요. 적극적으로 참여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